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소림사 최소백사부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카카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카오가 과연 이걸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나 신규 진입, 신규 매수를 원하시는 분들이 지금 눈치를 보고 있어요. 눈치를 보고 있고, 지금 어느 정도 결단력이 있으신 분들은 주가가 이렇게 눌리고 나서 이렇게 양봉을 세워줬을 때 들어오신 분들도 많이 있을 겁니다. 자, 최근 매매 동향을 봤을 때 지금 보시면은 9월 29일 날 개인들이 지금 역대급으로 많이 들어왔습니다. 많이 들어왔었고, 자, 최근에 매매 동향을 보시면은 이게 카카오 주가가 빠지기를 기다리는 사람들이 9월 3일부터 이렇게 주가가 빠졌죠. 보시면은 자, 9월 3일부터 주구장창 이렇게 개인 매수세가 들어왔습니다. 자, 이걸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주가가 조정을 받고 나서 제가 말씀을 드렸던 60일선까지 얘가 지금 일단은 내려와서, 자, 여기 있는 일목균형표 이 자리가 바로 소림사에서는 여기를 미역 줄거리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자, 여기 있는 미역에서 얘가 지금 안착을 해서 지금 위로 미끄러졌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여기 미역을 밟고 밑으로 미끄러질 경우에는 얘는 32만 5천원에서 30만원 부근까지도 내려갈 수 있는 자리. 자, 여기가 진짜 빠져서는 안 될, 반드시 지켜야 될 마지노선 자리라고 일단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30만원에서 32만 5천원 이 자리를 일단은 지키는 게 중요하고, 일단은 여기가 2차적인 방어선인데 1차적인 방어선이 지금 34만 5천원입니다. 자, 어쨌든 얘가 주가를 이렇게 하락을 시키고 나서 지금 여기서 60에서 안착을 하고 지금 올라왔다라는 겁니다. 올라왔고, 지금 웃긴 거는 어제도 미국 시장이 반등을 해줬습니다. 나스닥, 다우존스 다 반등을 해줬는데 우리나라가 지금 추석을 맞이해가지고 지금 휴장을 하고 있다는 게 참 안타깝습니다. 그죠? 오늘 같은 날 장이 열렸으면 아무래도 반등장 이어갈 수가 있었을 텐데, 하필이면 미국이 반등을 할 때 추석이라 가지고 지금 반등을 못하고 있다. 참 억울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자, 이 카카오가 얘가 주가가 어떤 식으로 흘러가는지 일단은 여기서 미역 주거리를 밟고 지금 이 자리에서는 미역을 뚫고 내려가지 않고 지금 60일선에서 안착을 해서 지금 딱 이렇게 모아 있습니다. 지금 여기서는 우리가 어떠한 그림을 예측을 하고 어떤 식으로 전략을 짜야지만 이 카카오로 수익을 볼 수가 있을까, 그거에 대한 디테일한 분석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분석에 앞서 가지고 소림사 멤버십에 대해서 짤막하게 설명을 드리고 디테일한 분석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소림사에서 멤버십을 받고 있습니다. 가입 버튼을 눌러서 가입하시면 되고요. 9월 넷째 주 이번 주말에 말씀드렸던 종목들이 오늘도 급등이 가졌습니다. 특히나 이 화승 R&A는 분석 영상 찍어드리고 월요일자 급등 나오고 장 마감하고 거래 정지가 되고요. 물적 분할 뉴스가 나오면서 이런 식으로 갭상승을 했습니다. 거의 상한가 찍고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성호전자도 분석 영상 찍어드리고 급등 바로 나왔습니다. 거의 20% 가까이 상승을 해줬습니다. 레전드가 9월 둘째 주였죠. 제주 반도체 이날 찍어드리고 급등, 다음날 상한가, 그리고 추가적인 상승. 같은 날 찍어드렸던 종목이 한국정보인증, 이때 찍어드리고 급등 나오고 이틀 지나서 상한가 찍었습니다.
JW 중외제약도 이런 식으로 충분히 수익 구간을 주고 나서 금요일날 시간에 상한가를 찍었습니다. 그때 네 종목을 드렸는데 두 종목이 제주반도체, 한 종목은 한국정보인증, 두 종목은 JW. JW는 시간의 상한가. 20개 말씀드려가지고 한두 개 간 걸로 말씀을 드리는 게 절대 아닙니다. 그리고 레전드 종목 이때 분석 영상 찍어드리고 바로 급등 랠리. 소림사 카페 가보시면 이렇게 수익 인증을 올려놓으십니다. 예, GH신소재 레전드 종목, 그리고 교육주도 급등 전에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S맥 이런 식으로 수익 인증을 해주시는데 플랜티넷도 잘 가졌죠. 어제 24%인가 가졌고요. 명문제약도 오늘 엄청난 급등이 나와줬습니다. 20% 드셨네요. 우리 멤버십 거상님은 38만원으로 멤버십 지존무상 회비를 보셨네요. 그래서 멤버십이 궁금하신 분들은 주식소림사 네이버 카페를 가보시던지 주식소림사 유튜브 채널에서 커뮤니티 딱 클릭하시면은 제가 종목들 결과를 올려놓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좀 참고하셔가지고 필요 없다, 나는 알아서 수익 잘 낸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패스하시고, 혼자 하시기 힘드신 분들은 가입을 고려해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분석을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지금 일단은 말씀드렸죠. 자, 카카오는 미역에서 여기를 미끄러져 내려갈 수 있었지만은 미역이 또 미끌미끌 하거든요. 근데 거기를 내려가지 않고 여기서 지금 지켜줬다는 거. 예, 34만 여기 5천원 이 자리. 자, 이 자리에서 지금 보시면은 이평선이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자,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올라왔습니까? 여기 있는 빨간 선이 21선입니다. 21선을 지금 얘가 야물딱지게 여기를 터치를 해주면서, 그죠? 마치 짠 것처럼 이런 식으로 터치를 하면서 올라가다가, 자, 얘가 말씀드렸죠. 21선 이탈하면 61선 만나러 간다 말씀드렸고, 지금 여기서 올라갔는데 지금 21선에서 머리를 맞았어요. 지금 머리를 맞고 있어요. 지금 딱 놀랐습니다. 니 어디 가노? 그러면서. 자, 그러한 가운데에서 지금 여기 있는 6개월선이 녹색선이 이렇게 올라가고 있어요. 올라가고 있는데 제가 말씀을 드리죠. 자, 여기서 횡보를 좀 이어질 경우에, 이전에도 말씀을 드렸어요. 분석 영상에서. 횡보를 이어져 갈 경우에는 얘가 이평선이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들 한번 그림을 한번 그려보세요. 자, 보시면 21선이 이런 식으로 내려오겠죠. 자, 61선도 이렇게 올라가다가 얘가 횡보를 해주면 이런 식으로 꺾여서 내려갈 수가 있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여기 있는 121선도 이런 식으로 가겠죠. 가다가 적당한 선에서 얘가 세 가지 이평선이 만날 수가 있다라고 합니다. 만날 수가 있다. 그러한 만나는 자리, 세 개가 만나는 자리 아니면은 좀 빨리 가기 위해서는 여기 있는, 자, 61선과 21선이 이렇게 만나고 있죠. 자, 여기서 지금 수렴을 했습니다. 지금 두 개의 이평선이 지금 뽀뽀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5일선과 21선과 61선 세 개의 이평선이 지금 뽀뽀를 하려고 하고 있는데, 자, 말씀드렸던 이 가격을 얘가 지켜주면서 횡보를 이어나가다가 적당할 때 얘가 지금 여기를 튀어 올라가기 위해서 눈치를 볼 겁니다. 눈치를 보다가 살짝 얘가 미역 줄고리 밑으로 내려갔다가, 자, 어느 순간 여기서 거래량 동반하면서 뚫어줍니다. 뚫어줬을 때 얘가 어디를 안착하는 게 중요한가?
얘 같은 경우에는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38만 8천원, 38만 9천원, 그죠? 이 자리. 자, 요 자리 위에 얘가 올라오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겁니다. 자, 여기 위에 올라오는 게 중요한데, 자, 이런 식으로 횡보를 하다가 이렇게 뚫고 이렇게 가는 것도 나쁘지가 않습니다, 여러분들. 자, 요러한 시나리오도 나쁘지 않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횡보를 적당히 해주는 게 중요하고, 이러한 캔들 지금 윗꼬리 음봉이 나왔어요. 그죠? 갭 상승을 했다가 이렇게 밑으로 뺐는데, 여기서 5일선을 이탈하거나 60일선을 이탈하게 된다면 한 번 더 여기서 빠질 수가 있습니다. 빠지면서 이런 식으로 흐름을 만들어 주다가 갑자기 여기 있는 저항대들을, 단기적인 저항대가 있죠. 여기 보이지 않는 저항대가 있는데 여기를 뚫어주면서 여기 안착을 한다면은 엄청나게 또 좋은 급등의 시나리오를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카카오 같은 경우는 뭐 카카오 TV 이슈도 있고요. 그죠? 미디어 플랫폼에 또 박차를 가하겠다 그러한 이슈도 있고, 그리고 카카오 페이랑 뭐 여러 가지 이슈가 지금 쌓여 있습니다. 쌓여 있는 가운데에서 또 카카오 게임도 얼마 전에 상장을 했고요. 지금 그러한 가운데에서 지금 카카오의 발전 가능성이 엄청나다. 지금 재료도 많고 지금 아이템도 많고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또 카카오는 모든 국민들이 사용하는 그러한 플랫폼 아니겠습니까? 자, 그러한 가운데서 또 기대감도 엄청나고 게임도 마찬가지고요. 지금 여러 가지 이렇게 묶여있는 얽혀있는 종목이 바로 카카오이기 때문에 지금 일단은 이전에 이 가격대는 지금에 와서는 생각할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이전에 이러한 박스권을 만들고 얘가 오랫동안 횡보를 해주고, 그죠? 이러한 과정이 물론 값진 거긴 하지만은, 빛나는 그러한 점이긴 하지만은, 일단 이렇게 레벨업을 했는 가운데에서 이전에 이 주가를 다시 생각할 필요는 없을 것 같다. 이전의 카카오와 지금의 카카오는 다르기 때문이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얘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중요한 가격대는 우리가 한번 라인을 그어 보시면 되겠죠. 자, 얘 같은 경우에는 일단 월봉상으로 봤을 때는 지금 34만 5천원 정도, 34만 5천원. 그리고 만약에 얘가 월봉상 절대 깨면 안 되는 자리가 25만원입니다. 25만원. 25만원 절대 깨면 안 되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월봉을 보고 버티면은 이게 손실률이 커질 수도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일봉으로 우리가 일봉으로 대응을 하는 게 좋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일봉상으로는 34만 5천원, 이 자리는 반드시 지켜주자. 여기 자리 이탈하게 되면 얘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30만원 부분까지도 빠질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여기 있는 미역 줄거리를 집중하셔가지고 살펴볼 필요가 있겠다. 미역 줄거리. 얘가 과연 여기서 미끄러져 가지고 밑으로 미끄러지는지, 아니면 미역을 밟고 위로 미끄러져 가지고 여기서 뚫어주면서 급등을 만들어낼 수가 있을지. 그래서 일단은 이 소림사의 미역 줄거리를 유심히 관찰하자. 그리고 일단은 얘가 추석 지나가지고 10월달에 얘 같은 경우에는 요러한 자리에서 횡보만 잘해줘도 괜찮다. 그죠? 횡보만 잘해줘도 괜찮고, 지금 미역 줄거리에 지금 선행스팬 1번, 2번 있는데요. 자, 보시면은 여기에 몸통 전체를 뚫고 내려가지만 않으면 된다. 그죠? 미역의 몸 안에서 이렇게 노는 건 괜찮은데 몸 밖으로 나가면은 좀 문제가 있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은 진짜 나락으로 미끄러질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그것만 기억을 하시고 10월달 횡보만 잘해줘도 괜찮다라고 일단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물론 여기 위에 빨리 올라와 주면은 진짜로 금상첨화겠지만, 그쵸? 하지만 카카오 같은 경우는 좀 길게 보자. 길게 길게 이 흐름을 우리가 좀 라인을 타면서 이 흐름을 몸에 맡겨 가지고 한번 움직임을 지켜보자고 일단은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딱히 뭐 걱정할 단계는 아니고 빠져야 될 자리까지 잘 빠졌고 반등을 해야 될 지점에서 반등을 잘해줬기 때문에 중요한 건 이제 지금 이 라인에서 얘가 횡보만 잘해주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거에 초점을 맞춰가지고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주식 소림사에서 카카오에 대해서 분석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을 드리고요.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가성비가 진짜 말이 안 되는 소림사 멤버십 가입을 원하시거나 궁금하신 분들은 소림사 커뮤니티에 딱 클릭하시고 들어가시면은 분석 영상 결과가 있으니까 참고하셔서 가입하실 분들은 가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추석 잘 보내시고요. 다음 이 시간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